줄다리기예요. 누가 힘이 더 세나? 오, 오, 주세요. 비닐 줄다리기. 오, 힘센 거 보세요. 힘이 세세요. 우와, 내가 이길 수가 없네. <laughs> 절대 놓치지 않을 거예요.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으, 주먹, 주먹 꽉 쥐고 있는 거 보세요. 이거 엄청 세게 쥐고 있어. 우와, 오, 힘센 것 봐라. 힘센 거 보소. 힘센 거 보소. 이, 이, <laughs> 안 뺏길라 그래. 안 뺏겨, 안 뺏겨. 주먹 힘이 얼마나 센지 이거. <gasps> 왜 이렇게 세, 지원아? 어? 왜 이렇게 세? 어? 이거 도저히 이길 수가 없다. 응? 이길 수가 없어. 당신이 승리, 승리하셨어요. 승리, 승리자. 당신이 승리하셨습니다. 가지세요, 이거. 가지세요. 당신 거. 좋으신가요? <laughs>